함께 읽겠습니다. 아내들아, 이와 같이 자기 남편에게 순종하라. 이는 혹 말씀을 순종하지 않는 자라도 말로 말미암지 않고 그 아내의 행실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니. 아멘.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의 거룩한 하루를 살아갈 때 나의 기쁨이요, 나의 소망이요, 나의 전부 되시는 우리 주님과 함께 오늘 하루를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기도의 제목과 우리의 삶의 고백들이 하나님 기뻐하시는 고백이 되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우리 식구들 삶을 주님께서 아시오니 주의 선하시고 복된 은혜로 우리를 돌보아 주시고 주의 영광 가운데 승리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아, 이 시간 하나님 일천번제로 드려진 예물과 또 범사에 감사하여 드려진 예물을 기뻐 받아 주옵시고, 말씀을 나눌 때에 하나님 귀한 말씀이 나의 말씀이요 나의 소망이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어, 여러 가지 우리가 삶을 살다 보면 고난이 있죠. 고난이 있을 때 우리가 이 고난을 이겨낼 수 있는 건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고난을 직면했을 때 이겨낼 수 있는 가장 귀한 것은 이 영적인 단단함이 있을 때 가능한 것입니다. 이 고난과 어떤 염려와 문제들이 있을 때 내가 영적으로 흔들리지 않아야, 내 중심이 흔들리지 않아야 넘어지거나 쓰러지거나 또 의심하거나 또 깊은 시름에 빠지지 않을 수 있는 것이죠. 내 영이, 내 내적인 이 영혼이 정말 견고하고 단단해야 이 고난을 이겨낼 수 있다라는 것이죠. 겉으로 보기에는 멀쩡해 보이는 사람이라도 작은 고난에 넘어지는 경우들을 볼 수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그 영적인 삶이 모래성과 같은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오늘 베드로 사도는 사실 이제 이 베드로 사도가 이 복음을 전하고 또 이 베드로 전후서를 기록했던 것은 흩어져 있는 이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또 어, 그들에게 이 영적인 이 단단함으로 실제적으로 오는 이 고난들을 잘 이겨내기를 바랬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역, 이 여러 가지 오는 이 고난들을 어떻게 견딜 수 있는가라고 했을 때 이 내적인 견고함이 아, 삶에서 분명히 이기게 하는 원동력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내적인 삶이 단단해야 의연하게 대처하고 이겨낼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믿음의 단단함이 있어야 뭐 우리가 살다 보면 여러 가지 문제들이 없겠습니까? 분명히 문제들이 있고 고난들이 있고 어떤 이 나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이 여러 가지 유혹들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일들이 있을 때 의연하게 이길 수 있는 건 내 내적이, 내적인 이 믿음의 영혼이 예, 단단하게 세워져야 된다는 겁니다. 저는 이제 그런 이 내적인 단단함 중에 무엇보다 우리 성도들, 또 우리 특별히 새벽기도에 나온 성도들은 주님이 주시는 평안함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니까 주님 주신 평안함이 있을 때 여유롭고 넉넉하게 이겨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나 불안하고 뭔가, 뭔가 쫓기는 그런 영적인 상태라면 당연히 뭔가 고난이 왔을 때 쉬 넘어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베드로가 흩어진 성도들에게 이 편지를 쓸 당시에 성도들은 뭐 어마어마한 고난을 겪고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당연히 목숨을 걸고 예수님을 믿었습니다. 로마가 기독교를 공인하기 전이었기 때문에 뭐 이 핍박과 또 우상 숭배하게 하는 이 황제 숭배, 이 말도 못한 이 믿음의 핍박들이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이런 이 말도 못한 핍박이 어, 어떻게 보면 이 내적인 견고함이 먼 다른 곳에 있지 않다라는 거예요. 멀리 있지 않다라는 거죠. 이 내적인 영적인 이 단단함은 바로 그것이 증명되는 곳이 있는데 그게 바로 집 안이라는 겁니다. 가정이라는 것이죠. 가정이 견고하고 또 부부관계가 든든하고 또 이 외부의 어떤 고난도 이길 수 있는 게 가정이 주는 힘이라는 겁니다. 일 절 말씀을 보면 이 고난받는 가정에 어떤 고난을 앞두고 있는 사람들에게 무엇으로부터 시작되는지 말씀해주고 있어요. 우리 일 절 말씀을 다시 보겠습니다. 아내들아, 이와 같이 자기 남편에게 순종하라. 이는 혹 말씀을 순종하지 않는 자라도 말로 말미암지 않고 그 아내의 행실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니. 뭐 요즘 같은 시대에 여성과 남성 뭐 이렇게 하면 뭐 불편하게 들으실 수 있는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저는 누누이 어, 말씀드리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실 때 남성의 역할과 여성의 역할이 분명히 있다라고 어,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신체적인 이 조건이 분명히 다른 것이고 감성적인 이, 이 모습들이, 접근들이 분명히 달라요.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를 만드셨기 때문이죠.
그래서 여성들이 잘하는 것 중에 하나가 말이라는 거예요. 지금 어, 남성과 여성들의 차이 중에 하나는 이 말을 어떻게 표현한가, 이 감정과 감성을 담는 것은 분명히 남자들과 좀 다른 면이 있어요. 근데 오늘 일 절 말씀에 이 내적인 단단함이 어디서부터 오는데요? 바로 가정에서부터 오는데, 이 가정에서 여성의 역할들이 첫 번째는 순종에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이 순종이라고 하는 것이 불편하게 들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순종이라면 마치 복종을 근거하기 때문에 아, 뭐 여자의 역할은 무조건 어, 이 남자에게 순종해야 되냐? 그런 측면이 아니죠. 아, 이 순종이라고 하는 의미가 이 마지막 단락에 나와 있는 이 의미와 연결이 되어야 돼요. 아내들아, 이와 같이 자기 남편에게 순종하라. 그러니까 여기만 떼어놓으면 순종이 마치 우리 가정의 아닌 여자의 여성의 역할인 것처럼 말합니다. 물론 순종은 남성과 여성이 동일하겠죠. 근데 그 의미가 좀 달라요. 순종하라. 그 왜 순종하냐? 그 아내의 행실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기 위함이다. 그러니까 즉 가정에서 여성의 역할은 이 가정의 구원의 역할을 중심적으로 할 수 있는 역할이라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 이 순종의 의미가 담겨져야 된다는 것이고, 두 번째로는 여성들이 말씀드린 대로 말에 대해서는 확실히 뛰어난 감각을 갖고 있어요. 그런데 이 구원과 가정의 어떤 그런 은혜가 넘치기 위해선 그 말에 있지 않다라는 겁니다. 그럼 뭐에 있다라고 말합니까? 말로 말미암지 않고 그 아내의 행실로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행실은 어, 교회에서나 바깥에서나 집에서나 동일한 행실로 이 가정에 비춰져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일 절 말씀 끝부분에 보면 구원을 위해서 이 말과 행실과 이 순종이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특별히 믿지 않는 남편들이 종말의 시기에 믿는 아내를 통해서 구원을 얻으려면 아내의 순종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어서 이 절을 말합니다. 이 절을 이어서 말하죠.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의 두려워하며 정결한 행실을 봄이라. 그러니까 이, 이 말세 때 이 고난을 통하여 어, 가정에 어떤 일들이 있을 때 결국 여성들의 그런 순종함과 어, 또 이 말에 있지 않고 이 순종의 이 행실로 말미암아 어, 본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한 영혼을 천하보다 더 귀하게 여기시고 그 영혼을 위해서 오래 참고 기다리신 것을 이 베드로가 잘 알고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가정에 이 핍박받고 어려움이 몰아칠 때 그 중심의 역할을 잡아주는 건 오히려 여성의 모습이에요. 의연하고 믿음으로 단단하게 기도하고 있는, 또 말로 막 하는 것이 아니라 행실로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기도하고 있는 그 여성들의 역할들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남성들이 어느 때 화를 내냐 보면 여성들이 불안하고 염려하는데 계속 그 말로 어려움을 고백하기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뭔가 행실로 움직여지지 않고 계속 이 말로만 어려움이 있는 거죠. 그러나 이 말로는 결국 어떤 이 결과를 가져올 수 없다는 걸 우리 잘 알고 있어요. 결과를 가져오려는 건 언제나 행실을 움직였을 때라는 거죠. 행동을 할 때 그 결실이 움직여져요. 그래서 이 불안하고 염려가 왔을 때 우리는 행실로 옮겨야 될 어떤 그런 사람들에게 본이 되도록 여성이나 또 우리 신앙인들은 순종의 모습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이어서 베드로는 아내들에게 외모가 아닌 내면을 꾸미기 위해서 힘쓰라고 권면하고 있어요. 우리 삼 절과 사 절인데요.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의 단장은 머리를 꾸미고 금을 차고 아름다운 옷을 입는 외모로 하지 말고 오직 마음에 숨은 사람을 온유하고 안정한 심령에 썩지 아니할 것으로 하라. 이는 하나님 앞에 값진 것이니라. 우리 한국 사회가 아 물론 외모를 꾸미고 아름답게 한다라는 걸 자체로 문제를 삼는 구절은 아닙니다. 이것이 좀 오해될 수 있지만 여성이 아름답게 자신을 꾸미고 또 외모를 갖춘다는 건 중요한 의미죠. 그런데 내면이 갖추지 않고 외면, 외면만을 보는, 외모만을 보는 우리 한국 사회는 분명히 이 말씀에 한번 고민해 볼 필요가 있는 것이죠. 지금 이 젊은 사람들은 또 우리 중학생들, 여학생들 보면 화장을 아니한 친구들이 없어요. 그래서 야, 저렇게 어릴 때부터 화장을 또 외모에 저렇게 많은 신경을 쓸까? 아니, 물론 어리니까 젊으니까 당연히 외모에 신경을 쓰는 건 당연할 수도 있어요. 근데 지금 한국 사회의 분위기는 내가 그렇게 꾸미지 아니하면 뭔가 뒤처졌다라고 생각하는 이 문화이기 때문이에요. 좀 더 예뻐야 그것이 성공이라고 생각하는 이런 문화가 있기 때문인 것이죠. 그런데 성경은 오직 마음에 숨은 사람을 온유하고 안정한 심령에 썩지 않을 것으로 하라는 거예요. 내 숨은 내면이 온유하고 정말 썩지 아니할 그런 가치 있는 일들에 내 마음을 쏟으라는 것이죠. 그게 바로 하나님 앞에 값진 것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실제로 우리의 마음을 쏟는 것이 정말 값진 것이 아닌 것에 마음을 쏟을 때가 있어요. 그러면 흔들릴 수밖에 없죠. 우리 심령이, 우리 영혼이 흔들리는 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것에 우리의 중심을 내어줬을 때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을 뺏기지 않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것으로 채워진다면 그 길들을 넉넉하게 이겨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여성들에게 가정에서 순종하고 내면을 꾸미는 것은 생각해보면 결국 신앙의 일과 결과 일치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순종하고 믿음 생활하면서 밖으로 드러내는 것보다 영혼을 돌보고 살피는 것은 믿음 생활의 덕목과 같은 것이죠. 그래서 신앙생활은 외면을 막 내세우고 과시하는 게 아니라 내 내적인 것들이 다 단단해지는 것이 신앙의 삶인 것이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교회 안에서 외모에 이 보여지는 것을 치장하는 것이 아니라 내 영적인 내면이 단단해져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새벽에 기도하는 우리 성도님들, 내 내면의 영혼이 더욱 단단해지시기를 바랍니다. 어떠한 풍파가 몰아칠지라도 내 영혼이 단단하면 흔들리지 않는 것이죠. 하나님 기뻐하시는 곳으로 분명히 세워질 것입니다. 그러면 베드로 사도가 여성들만 이렇게 여자, 여성이라고 콕 집어서 얘기했으면 또 살짝은 좀 이 본문에 우리가 한쪽만 바라볼 수 있지만 다행히 남편들도 이야기를 이 본문에서 합니다. 우리 칠 절 말씀 볼까요? 함께 읽겠습니다. 남편들아, 이와 같이 지식을 따라 너희 아내와 동거하고 그를 더 연약한 그릇이요 또 생명의 은혜를 함께 이어받을 자로 알아 기이 여기라. 이는 너희의 기도가 막히지 아니하게 하려 함이라. 또는 그 아내를 더 연약한 그릇같이 여겨 지식을 따라 동거하고. 지금 이 본문에 두 가지가 단어가 두 번씩 반복이 됩니다. 지식을 따라라고 하는, 지식이라고 하는 단어가 두 번 등장하죠. 그리고 여성, 이 여자에 대해서, 아내에 대해서 연약한 그릇이다라고 하는 연약함의 단어가 두 번 반복됩니다. 그러면 남편들이 가정에서 해야 될, 이 남성들이 해야 될 역할들이 무엇인가라고 했을 때 지식을 갖춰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자들이 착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아, 나는 뭐 알아 라고 한다는 거예요. 내가 잘 안다 라고 하는 착각이죠. 아, 내가 여자들을 잘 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저도 남자들을 만나보면 본인들이 여자에 대해서 되게 잘 안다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뭐 말하는 저도 잘 모르겠지만, 근데 잘 안다라고 대부분 얘기를 해요. 근데 여성들과 아내들과 상담해 보면 남자들이 대부분 여자에 대해서 잘 몰라요.
사실 집안의 어려움과 문제들은 남자들이 여자들을 잘 몰라서 그럴 때가 훨씬 더 많아요. 왜냐하면 신체적인 조건과 이 감정적인, 감성적인 흐름은 전혀 다른 것들이 많기 때문이죠. 그러나 남자들은 대부분 내가 알고 경험한 것으로 일반화를 합니다. 그러니까 여성들에 대해서 알려고 하지 않는다는 거죠. 근데 이 말씀을 곧이곧대로 해석해 보면 연애할 때는 여성들에 대해서 아, 뭐 이 결혼할 상대에 대해서 얼마나 열심히 합니까? 그러니까 아마 우리 여성들이 꿈꾸는 남자들은 결혼하기 전에 남자들일 거예요. 아마 대부분 그 모습이 너무 멋있고 귀하고 딱 그래요. 근데 결혼하고 나서는 전혀 다른 남자, 내가 이 남자가 결혼하기 전에 만났던 남자인가, 어, 알, 알았던 남자인가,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죠. 근데 그게 왜 그러냐면 남자들은 결혼하고 나서 여성들에 대해서 알려고 하는 모습들이 적어지기 때문이에요. 어, 그러니까 이 여기서 말하고 있는 지식은 어, 여성들에 대해서 알려고 한다라고 하는 그 지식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정에서 남자들이 할 수 있는 역할들은 바로 여자에 대해서 알려고 하는 그 지식이 필요한 겁니다. 왜 저런 눈짓을 하는지, 왜 저런 몸짓을 하는지, 왜 저런 말투를 쓰고 있는지, 왜 저런 어, 어, 마, 어, 어떤 그 상황 속에 표현들을 하고 있는지, 그런 것들을 알아야 되죠. 사실 그렇게 해도 여성들의 만 가지의 이 갈대와 같은 감정들을 헤아리기는 너무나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지식에 대한 면을 이야기합니다. 두 번째, 여성들을 어떤 존재로 여기라는 것이죠? 연약한 그릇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우리 권사님들 중에서도 막 되게 단단하고 튼튼하고 부러지지 않을 것 같은 그런 정말 장군 같은 분들이 계세요. 하지만 그런 분들도 어떤 분일까요? 여자인 것이죠. 여성이에요. 여성은 확실히 남성보다 연약합니다. 얼마 전에 뭐 인터넷에 아주 뭐 설왕설래가 있었던 것이 있는데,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이 뷰, 뷰티, 그러니까 요즘 남자들이 화장에 관련된 것들을 좀 많이 하더라고요. 뭐 요리만 요즘 남자들이 뭐 셰프가 많이 되고 그런 줄 알았는데 이 화장에 관련된 것도 남자들이 많이 진출을 했어요. 근데 이 남자 유튜버랑 어, 그다음에 팔씨름 대회 뭐 우승 경력 있는 여성이 이제 싸움이 난 거예요. 근데 그래서 그냥 말로만 <laughs> 싸우지 말자고 하면서 실제로 싸우자. 그러니까 뭐 우승, 뭐 어떤 그런 싸움에 우승 경력이 있는, 뭐 물론 뭐 격투기라는 사람은 아니지만 어쨌든 여성과 어 보니까 덩치도 뭐, 뭐 근육도 여성인데도 불구하고 어마어마하더라고요. 근데 뷰티, 그러니까 이 꾸미는 것에 있는 이 남자, 어, 이 유튜버를 봤더니 막 호리호리해요. 남자가 봐도 야 저거 뭐 그냥 소위 말하는 이 멸치 같은 사람이에요.
근데 진짜 두 사람이 약속해서 경기를 했어요. 격투기 룰을 가지고 격투기 했는데 누가 이겼을까요? 남자가 이겼어요. 멸치 같아갖고 제가 봐도 야 저거 한 대 맞으면 떨어져 나가겠다 했는데 안 되죠. 그러니까 뭐 저는 이게 뭐 남녀 차별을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이 구조적인 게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이 구조적인 건 어찌할 수 없어요. 그런 부분들이 분명히 있다라는 거죠. 근데 그런 남자들이 여성들을 향해서, 여자들을 향해서 선택할 수 있는 것은 다른 게 아니에요. 여성은 연약한 그릇이다라는 거죠. 저는 이런 지금 아내와 남자에 대해서 얘기한 이 부분들이 바로 이 신앙 안에서도 접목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교회 안에서도 또 신앙적으로 또 사회생활 할 때나 어디서나 이런 모습을 가져야 되는 거죠. 그러나 더 중요한 건 가정에서 이런 모습이 있어야 됩니다. 서론에 말씀드린 대로 우리가 풍파가 몰아치고 고난이 있을 때 우리가 이겨낼 수 있는 건 내적인 단단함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이 내적인 단단함은 바로 여성으로서 또 남성으로서 하나님께 주신 역할들을 감당할 때라는 것이죠. 오늘도 귀한 하루를 살아갈 때 이 귀한 말씀을 잊지 마시고 교회 공동체에서 좋은 사람으로 존중받기를 축원합니다. 교회 공동체나 사회에서도 신앙인으로 본이 되는 그런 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 이런 믿음의 삶의 가치가 이루어지는 놀라운 은혜가 우리 성도들 가운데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어려움이 왔을 때 사실 믿은 건 우리 가족들밖에 없습니다. 특별히 우리 남편이 있다면 남편이고, 아내가 있다면 아내이고, 또 우리 친척 가족들이 있다면 그 가족일 것이고, 또 우리 자녀들이고, 때로는 우리 손주들일 수밖에 없습니다. 사랑하는 가족이 있으니 내가 오늘 하루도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 하나님께서 주신 가정, 하나님께서 주신 우리 자녀들, 사위, 또 며느리, 또 하나님께서 주신 우리 손주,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고, 특별히 이 가정의 달에 이 믿음으로 하나 된 가정이 되므로 우리에게 풍파가 몰아칠 때라도 어려움이 올지라도 믿음으로 이겨내는 귀한 가정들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이 새벽에 기도하는 우리 성도들, 하나님께서 힘 주시고 능력 주시옵소서. 그렇게 인도하실 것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